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 대표 이현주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차량은요, 대형 SUV 차량으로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정숙성까지 겸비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링컨의 MKX 차량입니다. 엠케이엑스는 십 년까지 초창기 모델이 출시가 됐고요. 삼천오백 씨씨 배기량이었습니다. 두 번째 일 세대 모델은 십 년에서 십오 년까지 출시가 되면서 배기량이 좀 더 높아진 삼천칠백 씨씨 배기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어, 배기량이 높은 가솔린이다 보니까 연비가 좀 안 좋다는 게, 어, 단점이었는데요. 그 부분을 조금 보완을 해서 이 세대 모델 십육 년부터 십팔 년까지 출시됐던 차량들은, 어, 배기량이 약간 낮아져서 이천칠백 씨씨 배기량을 가진 차량으로 출시가 됐었습니다. 어, 옵션 엄청 풍부합니다. SUV 차량에서 이 정도 옵션을 갖고 있다는 게 놀라울 정도로 옵션 엄청 풍부한, 어, 가솔린, 정숙성까지 겸비한 가솔린 차량이라는 거, 어, 강조드리면서요. 오늘 제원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링컨 MKX 이 점 칠 AWD 상시 사륜구동을 가지고 있는 셀렉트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무사고 판정을 받았으며 운전석 휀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에 쿼터 패널에 판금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어, 키로수 연식 대비 시세를 한번 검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천오십에서 천백 정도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판매하는 경로 중에서 유튜브 가격이 제일 저렴합니다. 중간에 판매 딜러 마진을 제가 빼고서 방송을 하다 보니까 가격적인 부분에서 엄청 이득이 있다는 거 강조드리면서요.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차량의 자세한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차량이, 어, 그레이와 올리브를 섞은 듯한 색깔, 엄청 고급스러운 브론즈 느낌이 나는 색깔로 보여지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색상을 엄청 좋아합니다. 여러 부분에 있어서 원색적인 것보다 약간 은은한 빛이 감돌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느낌이 충분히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후드 부분 보시면은요, 저희 옆구리까지 올라오는 아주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고속주행에서 오는 스톤 칩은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 그 부분 확인시켜 드리는데요. 그릴 위쪽으로 보시면 이 부분이 stone chip damage를 많이 입는 부분인데요. 미세한 stone chip조차도 없이 아주 깨끗한 외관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앞쪽에 엠블렘 부분, 그릴 부분 제가 손으로 이렇게 힘있게 문질러 보는데요. 매끈합니다. 오틀도틀한 느낌, 훼손된 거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이고요. 사이드 쪽에 라이트 살펴보면은요, 백화현상 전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십육 년식 정도에서는 백화현상이 전혀 일어나지는 않으니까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네, 전방 감지 센서 사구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범퍼 부분 끝부분까지도 훼손되는 적 하나도 없이 네, 상태 최상의 컨디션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전면부, 측면부 썬팅 짙게 되어 있습니다. 따로 썬팅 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사이드미러 쪽 보시면은요, 어, 깨지거나 그리고 파손되거나 뭐 그런 적은 없는데요. 양쪽 다 끄트머리 부분은 살짝 스크래치가 조금 네, 존재합니다. 위쪽에 보시면 roof rack 설치되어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감싸고 있는 이 크롬 몰딩 부분, 네, 찌든 때 없이 아주 매끈한 상태에 보여집니다. 가니쉬 부분 변색된 거 없습니다. 블랙 색상 그대로 보여지고요. 타이어 상태 살펴보면은요, 타이어는 이십일 년 중반기 때 생산된 타이어 네 짝 모두 한 번에 교체를 하셨는데요. 앞에는 tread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뒤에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한 일 년 정도 주행하시고 타이어 교환 한번 받아보시기 권장드리고요. 휠의 상태를 살펴보면은 타이어보다 좀 안쪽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훼손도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중간 부분으로 이렇게 약간씩 스크래치는 조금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운전석 앞도어, 뒷도어, 그리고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운전석 휀다가 판금이 한 번 들어갔던 차량인데요. 동일한 색상 그대로 이어집니다. 전혀 색깔의 단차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차량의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부분 스포일러 네, 변색된 거 없이 제자리 차지하고 있고요. 썬팅 상태 괜찮습니다. 기포 일어났다든지 스크래치 난 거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집니다. 테일 램프 쪽 살펴보면은요, 층이 없습니다. 바디와 거의 한 몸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테일 램프 같은 경우는 파손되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습기 차거나 물찬 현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해당 차량은 링컨의 MKX 이천칠백 씨씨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상시 사륜구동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하단 부분에 보시면 감지 센서 사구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측면 쪽으로 보시면 around view 기능, 네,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견인고리 연결장치 네, 부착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구조 변경까지 완료한 차량입니다. 캠핑카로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트렁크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링컨 엠케이엑스를 추천할 때 저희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은 어, 대형 에스유브이에서 가질 수 있는 옵션은 모두 다 갖고 있는 어, 옵션이 엄청 풍부한 차량이라는 거, 그 부분을 항상 강조드리는데요. 해당 차량 전동 트렁크까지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엄청 좋습니다. 컨디션 보조 매트 이렇게 깔고 사용을 하시는데요. 안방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도 네, 새 차 같은 느낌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또 이렇게 보시면은요, 공간을 분할하게끔 되어 있어서요. 약간 지저분한 짐들이라든지 세차용품은 이쪽 가장자리 부분으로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쪽에 이렇게 네, 스페어 타이어 덮개로 덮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타이어 위쪽에도 짐을 약간씩 조정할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위쪽에 보시면 러너 설치되어 있고요. 어, 링컨 엠케이엑스의 장점 중에 하나가 또 엄청 훌륭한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뒤쪽까지 스피커 탑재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앞쪽까지 가지 않고 이 열 시트를 이렇게 어, 접이식 할 수 있게끔 버튼이 왼쪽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럼 차량의 하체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육 년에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링컨 MKX 차량입니다. 뒤쪽부터 이동하면서 차량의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견인고리 연결 장치가 구조 변경해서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캠핑하시는데 캐리어 부착하시고 하시는 데는 큰 무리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모습 보여드리고 앞쪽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앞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타이어 상태부터 설명드리면은요, 이십일 년 중반기 때 생산된 타이어 부착되어 있고요. 앞 타이어 칠십 퍼센트 그리고 뒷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일 년 정도 주행하시는 데는 아무런 무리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제가 이 차량 부산에서부터 매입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신발 수출업 하시는 대표님께서 타셨던 차량입니다. 운전하고 오면서 하체의 소음이라든지 어, 타이어의 어떤 마모도에서 느껴지는 소음 같은 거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정말 말랑말랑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스포츠 모드 기능까지 있다 보니까 차량 주행 성능 같은 경우는 엄청 탁월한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일단 현가장치 있는 부분들 보시면은요, 부싱들 터져서 누유 흐르는 거 하나도 없이 네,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을 했고요. 엔진룸은 가장자리 부분으로는 이렇게 부직포 형태로 언더커버가 설치되어 있고요. 안에 엔진룸 부분 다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볼트들 풀려서 덜렁거리는 거 없이 볼트들 다 제자리 다 차지하고 있고요. 훼손된 흔적도 하나도 없습니다. 미션 쪽 누유 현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 흐르는 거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에 보여지고요. 상부팬, 하부팬 접합되는 부분들 위주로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면은 네, 누유 흔적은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냉각수 라인, 부동액 라인들도 살펴보면은요, 누수 흐르는 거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네, 앞쪽에 보시면은 조수석 쪽 부싱들 터진 거 없이 네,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네, 범퍼 부분 보겠습니다. 스크래치 약간 있지만 파손됐다든지 그런 흔적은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이 정도 트레드감 보여집니다. 네, 엔진룸 부분 앞쪽에서 다시 한번 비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일, 오일 흐르는 거 하나도 없이 네, 아주 정상적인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에서 타이어 트레드 한번 더 보여드리고요. 중간 부분으로 이동합니다. 배기 쪽 라인들 색깔 엄청 좋습니다. 부식 일어난 거 없습니다. 열에 의해서 약간의 색깔 변화는 있지만 부식 일어난 거 전혀 없고요. 측면 쪽으로도 부식 현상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뒷타이어가 한 앞타이어보다는 조금 트레드 적게 남아 있고요. 드라이브 샤프트 부분에 대오일 누유 네, 전혀 감지되지 않고요. 멤버 부분들, 네, 그리고 쇼바 부분까지도 아주 깨끗합니다. 잡음 절대 들리지 않았습니다. 저 믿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장거리 운행을 하면서 피로도도 전혀 없이 정말 승차감 좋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출력이 월등했던 차량 중에 저는 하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 하체 모습이었습니다.
네, 이 열 시트에 앉아서 차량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공간의 크기는 국산차로 비교한다면 산타페 정도에서 나오는 공간감 충분히 느껴집니다. 머리 위쪽에 보시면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아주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열 시트에 앉아서 위쪽, 예, 머리 위 공간까지도 완전히 개폐가 되는 상태이다 보니까 하늘을 한 몸에 받을 수 있게끔 확실한 개방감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이 열 시트의 옵션은 열선 시트까지 제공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승차감은 약간 뒤에 등을 좀 곤두세운 듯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푸근한 느낌, 그리고 몸을 감싸 안는 느낌이라고 보다는 약간 모하비 정도에서 느껴지는 이렇게 경직되어 있는 느낌, 뒷자리는 약간 다소 좀 불편한 느낌이 좀 느껴지는 거는 사실입니다. 가죽을 살펴보면은요, 가죽 재질은 엄청 부드럽게 되어 있는데요. 잔주름이 생기는 부드러움은 아닙니다. 가장자리 부분으로 사용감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쿠션감도 그대로 살아있는 최상의 컨디션 보여줍니다. 그리고 보통 AWD 사륜구동 가지고 있는 차량들은 가운데 아래쪽에 보시면 돌출이 뭐 거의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다 보니까 오 인승이지만 오 인승 같지 않은 모양을 띠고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완전 바닥과 단차가 한 사, 오 센티미터밖에 생각, 어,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가운데 앉아서 장거리 주행하시는데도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공간감 살펴본다면은요. legroom 공간은 주먹 두 개 이상 정도 충분히 나오고요. 그리고 헤드룸 공간은 백구십 이상 되시는 남성분들도 아주 여유로운 공간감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앞쪽으로 이사, 이동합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육 년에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링컨 MKX 차량입니다.
키는 아쉽게도 하나밖에 제공되지 않습니다. 전차주님이 케이카에서 구매하실 때 차 키를 두 개를 받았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다고 해서요. 일단 하나밖에 보내드리지 못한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버튼 시동으로 시동 걸어서 엔진 소리 들으면서 추가적인 옵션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대 모델은 기어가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틱 형태의 기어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처음에 약간 어색할지 모르겠지만 어, 자꾸 사용하시다 보면은 버튼만큼 편한 게 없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현재 실주행거리는 십이만 구천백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고요. 저희가 인계받을 때 팔천 킬로미터대였는데 오면서 구천 킬로미터대로 넘어갔네요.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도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가 제공이 되는데요. 뒤쪽 이 열 시트 헤드룸 공간까지도 완전히 개폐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주 확실한 개방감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한번 네, 잘 작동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햇빛 가리개 sunshade는 너무나 길기 때문에 저희가 작동하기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서요. 일단은 한번 열어놨습니다. 그리고 썬루프 자체만 네, 잘 여닫히는지 확인해 드렸습니다. 아무 이상 없이 잘 작동되는 거 확인했고요. 앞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투 채널 상시 블랙박스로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하이패스는 거치대만 되어 있기 때문에 가운데 붙어 있는데요. 어, 카드만 꽂고 사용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해당 차량은 오디오 면에서 엄청 그, 어, 탁월함을 인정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오디오 시스템도 엄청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음악 좋아하시는 분단, 분한테는 힐링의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이 해당 차량을 선택하는 포인트 중에서 가장 우선하는 거는 아주 화려한 옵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화려한 옵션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최적의 차량인데요. 운전석, 조수석 공이 보시면은요, 열선 시트, 전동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다 제공되고요. 그리고 마사지 시트까지도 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간 운전하실 때 피로도를 좀 더 감소시켜 주실 거라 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비게이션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해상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왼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around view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차하시는 데 있어서 좀 미숙하신 분들한테도 엄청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운전석과 조수석 이렇게 독립된 공간 센터 fascia로 중간에 있으면서 나뉘게 되는데요. 어, 디스플레이 부분에서는 링컨 차량이 그렇게 화려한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요즘에 어, 차량들, 특히 국산 차량들 가보면 안에 들어가면 정말 호텔 같은 아주 화려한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그런 부분에서는 디스플레이가 조금은 올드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단점도 있는 차량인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옵션 부분에서 모두 커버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 링컨 MKX 이 점 칠 AWD 셀렉트 모델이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무사고 판정을 받았으며 판금은 두 군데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링컨 차량을 선택하는 포인트 몇 가지 정리를 해봤는데요. 일단 링컨은 고객님들한테 있어서도 약간 좀 차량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그만큼 인지도 면에서는 조금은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어, 그리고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생각 중에서 어, 미국 차? 미국 차는 조금 부담스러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장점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안전도 면에서는 최고입니다. 어, 도어를 이렇게 열어보면은요, 도어의 두께가 일반 차량들에 비해서 거의 두 배 정도 느껴지는 안전도의 최고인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대형 에스유브이가 경유 차량일 경우에 정숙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좀 아쉬운 분들, 네, 정숙성을 겸비한 대형 에스유브이 찾으시는 분들한테 또 적극적으로 권장을 합니다. 인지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감가율이 높다는 부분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감가율이 높으면 동년식 동키로수에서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네, 옵션 풍부한 차량을 어, 득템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해당 차량 가장 선두적인 거는요, 아주 화려한 옵션입니다. 대형 에스유브이 플래그십에서 느끼는 모든 옵션 다 들어가 있다는 거, 그 부분 생각해 주시기 바라고요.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브랜드 인지력이 좀 부족하다는 거, 그리고 연비가 이천칠백 씨씨로 좀, 어, 배기량이 내려왔지만 그래도 아주 월등한 연비는 아닙니다. 공인연비 칠 킬로미터 정도, 그리고 고속에서는 한 십 킬로미터 정도의 연비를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아, 장거리 운행이 많으신 분들보다는 그냥 단거리, 어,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괜찮은 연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약간 좀 안쪽에 디스플레이가 조금은 올드한 느낌은 드는데요. 그거는 링컨의 고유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아시고 선택하시면 아주 탁월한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장단점 모두 분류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 이 차량 오래 기다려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